남편, 나 여기 있어.
남편이 차로 데리러 오는데
여보, 나 직장 동료 집에 내려주고 다시 올게.
아니에요. 제가 알아서 집에 갈게요.
아니야, 데려다 주기로 했으니까 집까지 가야지.
남편은 직장 동료와 쿨하게 떠나버리고
저게 남편 맞아? 자기 아내를 길바닥에 세워두고 다른 여자랑 차에 타고 간다고?
아내는 화가 잔뜩 나고 그냥 집에 온 며느리.
며느라, 너 왜 혼자 오니? 아들이랑 같이 안 오고?
남편은 바빠요. 저를 버리고 가버렸어요.
오늘 집까지 바래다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하기는 어차피 집에 가는 길에 데려다 준 건데.
전화를 끊고
여보, 왜 전화를 안 받아? 아까 거기서 한참을 기다렸잖아.
뭘 기다렸다는 거야? 날 버리고 다른 여자랑 갔으면서. 어머니, 저 먼저 들어갈게요.
아이고, 이런 멍청이가 있나? 지 와이프를 버리고 다른 여자를 먼저 데려다 주는 놈이 어디 있니?
엄마, 여자가 아니고 직장 동료 퇴근길에 데려다 준 거지. 데려다 준다고 했는데 중간에 버리고 갈 순 없잖아.
넌 도대체 생각이 없는 거니? 계속 그렇게 멍청하게 행동하면 이혼당하니까 조심해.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다는 거야? 회사 생활 하다 보면 동료를 집에 바래다 줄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멍청한데 쟤는 왜 너랑 결혼을 한 거니?
아빠가 엄마를 버리고 다른 여자랑 가버렸어.
며느라, 너 신분증 좀 나한테 줘라.
제 가방에 있어요. 필요하면 가져가세요. 제가 저녁 차려놓을까요?
애 보는 것도 힘든데 쉬고 있어. 사장님, 여기 운전면허 배우는데 얼마예요?
등록하시게요?
며느라, 이리 와서 앉아봐라. 내가 너 운전면허 학원에 등록시키고 왔다.
어머니, 저는 운전하는 게 어려울 것 같아서 포기하고 있었는데요.
아니야, 너는 똑똑해서 며칠만 하면 금방 배울 수 있어.
제가 차도 없는데 면허는 따서 뭐 하겠어요.
뭐 하다니? 면허 따면 남편 차 끌고 다녀도 되고 아주 쓸모가 많지.
근데 제가 합격할 수 있을까요?
뭘 그런 걸 걱정하니? 학원에서 배우면 다 할 수 있어. 그리고 합격하면 내가 차 한 대 뽑아주마.
정말요? 차 사주실 거예요?
그래, 요즘 나오는 전기차로 하나 사.
전기차는 요즘 비싸던데.
돈 놔뒀다가 뭐하니, 이럴 때 쓰지.
어머니, 제가 합격하면 어머니 모시러 다닐게요.
아이고, 반지가 예쁘구나.
새언니 어디가? 장 보러 가?
네.
그럼 나 좋아하는 새우도 좀 사다 줘. 엄마도 좋아하지.
네, 알겠어요.
딸아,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네.
엄마, 옷 못 보던 거네?
이거 며느리가 사다 준 거지. 이번 달 신상품이래.
엄마, 그 말을 믿어. 2월 상품 세일에서 사도 어차피 모르잖아. 그냥 말로만 신상품이라고 할 수도 있어.
아니, 어떻게 그런 걸 속이니?
으이그, 엄마도 참 순진하네. 며느리가 하는 말을 의심해봐야지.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돼.
그런가?
사위가 주는 엄마 선물이야.
아이고, 뭘 이런 걸 다 준비했니? 장모 생각하는 사람은 사위밖에 없구나.
이거 엄청 비싼 거야.
이거 세트가 100만 원도 넘어.
뭐가 그렇게 비싼 거야? 너무 부담되잖아.
사위가 엄마한테 이렇게나 정성이야.
너는 며칠이 지났는데도 집에 안 가고 있는 거야?
엄마, 나 집에 가기 싫어. 시어머니가 나를 못 잡아먹어서 난리야.
그럼 분가하는 게 어때?
나도 나가고 싶지. 근데 지금 돈이 없어서 못 나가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하려고?
엄마, 나 돈 좀 빌려줘.
지금 내가 돈이 어딨니? 이 집이 다지.
그럼 어떡하라고? 엄마, 오빠한테 돈 빌리게 좀 도와줘.
얘네도 살림이 빠듯한데 돈이 있겠니?
그건 모르는 거야. 뒤에 숨겨놓은 돈이 있을지 어떻게 알아? 내가 잘 얘기할 테니까 옆에서 좀 도와줘.
내가 도와줄 게 없을 것 같은데.
모녀는 귓속말로 작당모의를 하고
아들아, 이리 와서 좀 앉아봐라. 아들 예전처럼 너 돈 관리를 나한테 맡기면 어떻겠니? 내가 잘 관리해줬잖아.
엄마, 뭐 돈 필요한 데 있어? 편하게 얘기해봐.
엄마가 옛날부터 돈 관리는 철저히 했잖아. 오빠도 알면서 그래. 엄마가 저축도 얼마나 잘하는데.
그래도 이제 결혼도 했고 돈 관리는 와이프가 해야지.
잘하는 사람이 해야지.
너는 엄마랑 얘기하고 있는데 왜 계속 끼어드는 거야?
엄마한테 맡기면 새언니보다 수익률도 좋고 더 불어난다니까?
아까부터 시끄럽게 옆에서 왜 그러는 거야? 너는 너희 집이나 신경 써. 여기서 이러지 말고.
난 내가 알아서 해.
우리 집 자산 관리는 앞으로도 와이프가 할 거니까 잔말 말고 너는 집이나 가. 왜 여기 눌러 앉아서 말썽이나 피우는 거야? 당장 가든지 데리러 오라고 연락해.
당신 우리 집에 가는 게 그렇게 힘들어? 아무리 멀어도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됐잖아.
지금 해외에 살고 계신데 한번 가려면 돈이 얼마나 드는데. 가고 싶으면 당신 돈으로 다녀와. 시간도 많이 들고 내년이나 한번 다녀오든지.
아내는 그 말에 서운함을 느끼고
며느라, 무슨 일이니?
어머니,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요. 걱정도 되고.
내가 지금 회사 일도 많고 성수기라 비행기 값도 비싼데 어떻게 가? 내년이나 가자니까.
멀다고 미루기만 하면 도대체 언제 한번 가.
며느라, 그건 아들 말이 맞지. 지금 일도 많고 한두 푼도 아니고 어떻게 같이 다녀오니?
며느리는 시어머니 말에 더 큰 충격을 받고
넌 뭐 하고 있어? 빨리 출근이나 하지.
아들은 황급히 출근 준비를 하고 시어머니는 캐리어에 며느리의 옷들을 담고 캐리어를 끌고 밖으로 나가는데 며느리는 공원에서 핸드폰으로 은행 잔고를 확인하고 있는데
얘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며느리를 발견하고 다가가는 시어머니.
며느라, 여기 캐리어에 필요한 짐을 담아왔어.
어머니, 갑자기 웬 제 캐리어예요. 저보고 집을 나가라는 건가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너가 엄마 보고 싶다고 해서 내가 짐을 챙겨왔지. 이 카드로 항공권 끊어서 있고 싶을 만큼 있다가 와도 된다. 그리고 부모님 필요하다고 하는 것도 좀 사드리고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어머니, 저는...
자, 이리 잠깐 앉아봐라. 부모님 드릴 선물은 내가 미리 챙겼어.
어머니, 너무 감사해요. 어머니 같은 시어머니는 없을 거예요.
내가 너를 아무리 챙겨도 엄마만 하겠니?
아직 표를 사지 않았는데.
걱정하지 마. 이미 결제했으니까 공항으로 바로 가면 돼.
하지만 남편한테.
아들은 신경 쓰지 마. 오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 말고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감사해요. 이제 출발할게요.
며느리는 공항으로 출발을 하고
집에 잘 도착하면 꼭 연락하고.
네, 알겠어요.
시어머니는 현관문에 글씨를 쓴 종이를 붙이고 있고
엄마, 나 퇴근했어.
재빠르게 붙이고 문을 쾅 닫습니다.
여보, 나 아침부터 수박이 먹고 싶네. 수박 좀 썰어서 가져다 줘.
아침부터 무슨 수박이야? 밤에 먹자.
지금 먹고 싶다니까.
남편은 하는 수 없이
알겠어. 지금 가져다 줄게.
수박씨 제거하는 거 잊지 말고.
알았다니까.
며느리가 아들을 부려먹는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는 시어머니. 아들은 열심히 수박을 자르고 있는데
오늘 모임을 우리 집에서 하자고. 굳이 비싼 돈 써가면서 밖에서 먹지 말고 내가 우리 며느리 보고 준비하라고 할 테니까 다들 우리 집으로 오라고 해. 다른 사람들한테도 전달 좀 해줘.
엄마의 통화 내용을 옆에서 엿들은 남편. 방으로 다급히 달려가는데
여보, 일단 당장 밖으로 나가.
왜 그래? 아직 수박도 못 먹었는데.
지금 수박이 문제가 아니야. 지금 집에 있으면 안 돼. 핸드폰 먼저 끄고.
무슨 일인데?
나중에 문자로 알려줄게. 빨리 나가.
남편은 부인을 재빠르게 밖으로 내보내고 그 사실을 모르는 시어머니는 통화를 마무리하는데
며느라, 오늘 집에서 모임이 있어서 장을 좀 봐야겠다. 얘는 아침부터 어디가 있는 거야? 아들, 며느리 어디 갔니? 좀 전까지 있었는데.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고 나갔어.
시어머니는 바로 전화를 걸어보지만 전화기가 꺼져 있고
왜 전화가 안 되는 거야?
일 생겨서 나간 사람이 전화받을 정신이 어디 있어?
그럼 식사 준비는 어떻게 하니?
갑자기 전화벨이 울리고
벌써 다 전달했다고? 알겠어, 빨리 준비할게.
시어머니는 다급하게 시장에 가고 시어머니는 시장에서 열심히 장을 보고 며느리는 쇼핑몰에서 한가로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모임이 끝나고 통화를 하는 아들.
여보, 지금 어디야?
지금 쇼핑하고 있지.
이제 다들 갔으니까 지금 집에 와도 돼.
알겠어.
식사 준비와 뒤처리로 지칠 대로 지친 시어머니. 이때 며느리가 들어오고
며느라, 너 도대체 어디 갔다 이제 오는 거니? 하루 종일 전화도 안 되고 왜 그런 거야?
전화하셨었어요?
내가 오늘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요리하다가 허리 나갈 뻔했어?
급한 일은 다 처리했어?
응, 다 잘 처리했어.
넌 좀 조용히 하고 있어? 며느라, 너 일부러 내 전화 안 받은 거야?
아니에요, 어머니. 어머니 선물 사느라 못 받았죠.
됐다, 이거 갑자기 뭔 선물이야? 그건 그렇고 왜 아침에 갑자기 사라진 거야?
어머니, 왜 갑자기 오늘 집에서 모임을 하셨어요? 원래 밖에서 모임하시잖아요.
갑자기 바뀔 수도 있지.
혹시 저 고생하라고 일부러 바꾸신 거예요?
내 말은
엄마가 해도 힘든 일을 왜 와이프한테 시키려고 한 거야? 우리는 가족인데 서로 도우면서 살아야지.
너는 도대체 누구 편인 거야?
엄마, 편이 어딨어? 우리 다 같이 한 편이지.
시어머니의 와이프 골탕 작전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아니, 가계부를 제대로 쓰고 있는 거야? 왜 맨날 생활비가 모자라는 거야?
내가 얼마나 생활비를 아껴 쓰는데.
며느라, 이건 아들 말이 맞아. 아들은 생활비를 넉넉하게 줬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너가 생활비를 제대로 쓰지 못하고 있는 거지.
어머니, 저는.
일단 가장 좋은 방법은 필요한 물건들을 다 적어서 아들한테 주면 아들이 꼭 필요한지 확인하고 사오면 돼.
네, 알겠어요. 어머니가 말씀하신 대로 살 것들 목록으로 적어놨어.
남편은 한참을 보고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
많다니, 이건 이번 주에 살 것들이고 다음 주에는 더 많아.
남편은 꿀먹은 벙어리가 되고
딸아, 회사 안 가고 갑자기 어쩐 일이야?
월차 내고 왔지.
오랜만이에요.
나는 옆집에 좀 다녀올게. 그럼 둘이 얘기 좀 하고 있어.
아가씨, 오늘 회사 쉬는 날이에요?
아니, 나 그만뒀어. 그건 그렇고 혹시 여유돈 좀 있어?
하나도 없죠. 오빠가 생활비 막 쓴다고 생활비 카드까지 가져갔어요. 오빠한테 빌려보세요.
오빠가 잘도 빌려주겠다.
왜 돈이 필요한데요?
가장 친한 친구가 결혼하는데 혼수로 냉장고 해주려고.
요즘 냉장고 엄청 비싼데.
어릴 때부터 찐친이야. 20년이 넘은 친구라고.
그래도 냉장고는 너무 비싼데.
나도 카드값 내느라 지금 당장 돈이 없어서.
아가씨, 내가 여유가 안 되는데 무리하는 건 그 친구도 바라지 않을 거예요. 결혼도 했는데 이제 친구보다는 가족을 먼저 생각해야죠. 남편은 하루 종일 일해서 벌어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야죠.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내 말이 맞다니깐요.
남편은 하루 종일 아내가 적어준 종이를 들고 장을 보는데
사장님, 저 간장은 얼마예요?
5,000원이요.
왜 이렇게 비싸? 이 쌀은 얼마예요?
4만 원이요.
어쩔 수 없이
이거 둘 다 주세요.
남편은 양손 가득 물건을 들고 오고
오빠 잘 다녀왔어?
아이고, 왜 이리 무거워? 그리고 가격들이 왜 이리 비싼 거야?
이제 가격을 알겠니? 네 와이프가 얼마나 알뜰살뜰하게 생활비를 쓰는지 이제 알겠지. 너는 집에 와서 차려진 거 먹기만 하니까 모르지. 오늘 얼마나 썼니?
40만 원 썼지?
아이고, 한 번 장 보는데 누가 그렇게 쓰니? 다른 생활비는 어떻게 할래?
이거 말고 또 있어?
뭐가 있냐고? 그거 말고도 보험료부터 해서 통신료, 전기세, 수도세, 관리비까지 아직 많이 남았지.
아니, 잠깐만. 알겠으니까 앞으로 당신이 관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내가 하다가는 생활비가 더 많이 나가겠어.
아내는 카드를 넘겨받고
아들아, 이제 네 와이프가 얼마나 살림을 잘하는지 알겠니? 앞으로 다시는 생활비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마라. 한번 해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든지 알 수가 있어. 서로 믿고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게 부부잖니?
여보, 시장에서 사온 연잎밥은 정말 맛이 없네. 맛이 그냥 맹맹하고 향도 별로 없어.
어쩔 수 없지. 그냥 설탕이나 좀 더 넣어서 먹어야지.
고향에서는 좋은 재료로 바로 만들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었다고. 나중에 한번 먹으러 가자.
같이 가서 꼭 한번 먹어보자.
며느라, 맛이 그렇게 없니? 오늘 아침에 가서 사온 건데 입에 안 맞나 보네.
어머니, 제가 먹던 거랑은 너무 달라서 못 먹겠어요. 당신 설탕 넣어서 하나 더 먹어.
두 개나 먹으라고?
나 출근하기 전에 빨래 좀 돌리고 갈게. 건조기 좀 돌려줘.
엄마, 나도 출근해야 해서 엄마가 좀 돌려줘.
알겠어. 갔다 와.
시어머니는 골똘히 생각을 하는데
맛이 그렇게 다른가? 내가 한번 만들어줘야겠는데.
시어머니는 다시 시장에 가서 재료들을 하나하나 구매하고 집으로 돌아와 요리 준비를 하는데
엄마, 뭐 하는 거야? 뭘 번거롭게 이런 걸 만들고 있어.
오늘은 엄마가 엄청 맛있는 연잎밥을 만들 거야.
너무 귀찮잖아. 새언니한테 뭘 그런 것까지 만들어주는 거야.
고향 음식을 먹고 싶다는데 만들어줘야지.
내가 먹고 싶다는 건 안 만들어주고 새언니가 먹고 싶은 것만 만들어주는 거야?
너가 먹고 싶은 건 평생을 만들어줬는데 이거 하나 가지고 질투하니. 그렇게 서 있지 말고 와서 재료 손질 좀 도와.
난 방에 가서 쉴 거야.
으이그, 아직 어리다니까.
시어머니는 혼자서 모든 재료를 준비하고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잘 다녀왔니?
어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
너가 시장건 맛이 없다고 해서 내가 직접 만들어주려고 하지.
어머니, 너무 고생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것만 하면 다 끝난다.
알려주시면 저도 도울게요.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다정하게 연잎밥을 만들고 야무지게 먹는 아들.
이거 정말 제대로 만들었는데. 만들어 먹는 게 훨씬 맛있네.
그러네. 밖에서 먹었을 땐 맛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딸. 집에서 좋은 재료로 정성 들여 만들면 더 맛있지. 넌 하루 종일 불평만 하고 돕지도 않았잖니. 살림이나 제대로 하겠니?
알아서 잘하고 있어. 언니, 이거 너무 맛있다.
그렇죠, 아가씨.
넌 엄마 할 때 옆에서 같이 배워야지 혼자서 할 수나 있겠어?
해달라고 해야지. 언니가 만든 것보다 엄마가 만든 게 더 이쁜데.
넌 만들지도 않았으면서 평가만 해서 되겠니?
다음번에 만들면 내가 꼭 도와줄게.
너가 만든 건 안 먹어야겠다.
엄마, 오빠 좀 혼내줘.
행복이 넘치는 저녁 식사였습니다.
여보, 이거 왜 이렇게 매워? 나 매운 거 못 먹는 거 몰라? 우리 집은 이렇게 맵게 안 먹는데 요리를 이따위로 한 거야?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우리 집에선 항상 이렇게 먹었어.
그럼 당신 집에서나 이렇게 하고 우리 집에선 이렇게 안 먹어.
아침부터 반찬 투정하는 아들.
우리 엄마 레시피로 열심히 만든 거야. 고향에서는 다 이렇게 먹어.
너희 집에서나 이렇게 먹지? 이렇게 할 거면 너네 집에 가서 하던지.
며느라, 이건 아들 말이 맞는 것 같다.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화가 난 며느리는 앞치마를 풀고
알겠어. 내가 못 나갈 것 같아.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버리는데
집 나간다고 갈 데나 있겠어? 여긴 친구도 없고 집에 갈 돈도 없을 텐데. 에이, 입맛 떨어졌네. 엄마, 나 출근할 테니까 알아서 치워.
시어머니는 아들의 행동을 생각해보고 시어머니는 짐을 싸고 곧장 며느리를 찾아 나서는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머니, 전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해요.
당연하지. 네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그래서 내가 가방 챙겨왔지.
제 가방은 왜 가져오셨어요?
내 아들 때문에 친정에도 자주 못 갔으니까 이번 참에 한번 가서 푹 쉬고 와라.
어머니, 지금 돈이.
돈 걱정은 하지 말고 편하게 며칠 쉬다 오렴. 아들은 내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걱정 말고.
며느리는 친정으로 떠나버리고 아들이 퇴근을 하고 돌아왔는데 식탁에 그릇이 그대로 있고
엄마, 아침에 먹은 걸 왜 그대로 놔뒀어? 빨리빨리 치워야지. 다 상했겠어. 거실은 왜 이렇게 더러워? 먹었으면 바로바로 치워야지.
내가 이 집 가정부야. 청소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 거냐고. 답답하면 네가 치우던지.
쓰레기를 쏟아 버리고 방으로 가는 시어머니. 아들은 거실부터 청소를 하고 그릇들을 치우고 설거지까지 마무리하는데 청소를 마치고 겨우 소파에 앉아보는 아들.
왜 소파에 앉아만 있는 거야? 지금 할 일이 산더미인데.
주방이랑 거실 다 치웠잖아.
다 했다니 화장실 청소도 해야 되고 분리수거도 오늘 버려야지.
아들은 힘겨운 몸을 일으키는데
엄마, 나 출근할게.
아침밥 먹고 가야지.
아니야, 늦었어. 지금 바로 나가야 돼.
너 말고 내 밥을 차려주고 나가야지.
알았어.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고
며느라, 집에서 편하게 잘 지내고 있어?
아주 푹 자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어요. 어머니는 괜찮으세요?
여긴 신경 쓰지 말고 편하게 푹 쉬고 오렴.
엄마 밥 다 차렸어.
며느라, 이만 끊을게.
엄마, 다 했으니까 난 이만 출근할게.
뭘 다 했다는 거야? 이불도 세탁기에 넣어서 돌리고 안에 있는 빨래도 널고 가야지.
엄마, 나 회사 지각하겠어.
올 때 마트 가서 장도 봐오고.
엄마, 내가 잘못했어. 나 좀 그만 괴롭히고 와이프한테 전화해서 오라고 좀 해줘.
내가 나가라고 했니? 네가 나가라고 했지? 같이 살면서 이런저런 일이 생겨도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이 따로 있는 거야. 서로에게 상처되는 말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알겠어, 엄마. 이번엔 내가 잘못한 것 같아. 가서 사과하고 데리고 올게.
빨리 안 가고 뭐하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